오늘은 이제 막 아이들한테 영어책을 읽히고 싶은데 무슨 책을 읽혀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한 팁을 한 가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한글책을 통해서 아이가 한국어, 모국어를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거기 나온 표현이나 어휘력이 충분히 잘 갖춰져서 그것이 점점 풍부해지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하시고, 영어책도 분명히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확신 가지시고 아이에게 영어책을 이제 접하게 해주고 싶은데 도대체 뭘 읽혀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들을 제가 종종 들어요. 그렇죠. 이게 한국어 책이면 서점도 있고 도서관도 있고 아이가 취향껏 고를 수도 있고 어머님도 비교적 고르기가 쉬운데, 영어책은 이렇게 잘 책을 많이 갖춰 놓은 곳도 별로 없고, 그러니까 보통 어머님들은 이렇게 온라인 서점 이런 거 통해서 책을 이제 후기 보면서 구매하시기도 하고, 아니면 이북 같은 것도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종이책을 이제 읽히고 싶은 경우 말이죠. 아이한테 책을 골라서 그 책을 사주고 싶은데 무슨 책이 맞을지, 어떤 책을 아이가 좋아할지 이제 고민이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책을 많이 갖추고 있어도 많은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책이라고 인기도가 높은 책이었는데 어떤 친구들은 그 책이 별로 재미없어요 이렇게 말하는 경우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의 취향이 어떤 책을 이렇게 좋아하게 될지는 사실은 막상 정작 읽혀봐야 이제 그게 좀 더 드러나겠죠. 근데 그런 취향 문제를 떠나서 아이에게 어떤 수준의 책을 선정을 해줘야 되느냐, 이 부분은 굉장히 명확해요. 그러니까 절대로 아이가 언젠가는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그런 책을 사주시면 안 돼요. 내 아이가 지금 현재 수준을 고려를 했을 때 충분히 재미있게 읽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내 아이 수준보다 낮은 책을 먼저 구비를 해 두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야 그 친구가 그 책을 읽어요. 간혹 친구들 만나보면 집에 영어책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무슨 책 갖고 있니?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이 친구의 지금 수준에는 너무 맞지 않는 챕터 북 같은 걸 갖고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유명하다 이래서 엄마가 이제 미리 사놓거나 어디서 받아온 거죠.
근데 그 친구가 그 책을 언제 읽을지 몰라요. 그런데 쉬운 책이면 그 아이는 그 책을 펼쳐서 읽게 됩니다. 그리고 모국어 책도 아니고 외국어 책이잖아요. 부모님이나 선생님이 그 책을 적극적으로 읽어주면 더 좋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고 아이가 스스로도 그 정도 책을 읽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면 반드시 아이 수준을 고려해서 그 수준보다 낮은 책을 선택해야 돼요. 요즘은 온라인 이런 거 보면서 온라인 구매를 하실 때 반드시 이렇게 AR 지수도 나와 있거든요. AR 0단계 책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글밥 수도 적고 그림이 대다수를 차지를 하는 완전히 쉬운, 아이가 그림 보면 무슨 내용인지 대충 파악이 될 것 같은 그런 책이죠. 그런데 이제 AR 지수 같은 경우에도 보면 제가 예를 들어서 비슷한 AR 지수의 책을 한번 들고 나와 봤어요. 둘 다 굉장히 유명한 시리즈입니다. 하나는 Elephant and Piggie, 그리고 이건 아서 스타터 시리즈예요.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한번 소개를 드린 적이 있는 책입니다. 둘 다 굉장히 유명하고 AR 지수도 비슷해요. 그런데 제가 무작위로 책을 한번 펼쳐 볼게요. 딱 보이시나요? 보시면 글밥수나 아니면 이 그림이 차지하는 분량, 아이들은 보통 요 정도 책 읽으면 정말 부담 없이 별로 글자도 별로 없네. 일단 아이들의 접근은 그렇잖아요. 그러면서 마구 읽으려고 해요. 그런데 반면 이것도 똑같은 AR 지수 1입니다. 제가 무작위로 펼쳤을 때도 이래요. 이 정도 보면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읽어보시면 아, 이게 같은 AR 지수 1 맞나? 어휘 수준도 이게 AR 1 맞아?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제법 어휘의 수준이 높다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이 책이라고 해서 뭐 어휘 수준이 확 낮거나 그렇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 글밥 양이 작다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좀 부담감이 덜하거든요. 여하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같은 AR2이라고 해도 막상 책을 읽어보면 이게 이렇게 쉬운 책이 아니네? 그리고 어떤 책은 이건 제법 쉽게 읽겠는데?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이의 수준에 맞춰서 좀 쉽다고 생각이 되는 그 AR 지수에 맞춰서 책을 정작 구매를 하셔도 어떤 책은 읽어보니까 아이가 이해하기에는 어려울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막상 사보니까 우리 아이한테는 너무 쉬운 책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하튼 아이 수준에 비해서 좀 낮은 레벨의 책을 구비를 해 두셔야 아이가 쉬운 책이면 굉장히 부담 없이 읽을 것이고 자기 수준에 비해서 절대로 아주 높은 수준이 아니고 어떻게든 부모님이나 선생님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책이면 결국은 그 책을 읽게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 책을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고민이 들 때 취향은 아이가 막상 책을 읽어봐야 조금 더 명확하게 드러나요. 그리고 단지 그런 취향 문제가 아니라 어느 정도 수준의 책을 고르는 것이 맞을지 고민이다, 이렇다면 반드시 아이 수준에 비해서 낮은 책을 선정하시는 것이 그 아이가 그 책을 정말로 손을 가지고 가서 직접 스스로 읽을 수 있게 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좀 도움되는 영어책 이야기 들고 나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